한심터 사랑의 채널 굿티비 야베스의 기도의 시간입니다. 진행을 맡은 인천 비전 커뮤니티의 성두현 목사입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아멘. 오늘은 영등포 성민교회를 단임하고 계신 전길수 목사님께서 나오셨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목사님 반갑습니다 요즘 야베스의 기도를 통해서 폭발적인 전화와 <laughs> 집회를 하고 계신데 이 시대에 기도사역자를 쓰시는 목사님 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목사님 네. 그 바쁜 일정을 어떻게 소화하고 계신지요 아 글쎄요 이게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저기 참여하게 됐는데 네. 와, 이렇게 생각지도 않게 하나님께서 네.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여기저기서 너무 많이 전화오고 네. 많은 분들이 회복되셨다는 그 소식을 들을 때 네. 어우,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오늘도 한번 다시 아, 네. 한번 또 하게 됐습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오늘도 하나님의 기적과 놀라운 치유 역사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아멘. 아, 오늘 첫 번째 기도 받으실 성도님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 오늘 전화 받으신 분 조남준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 사는 에스라로 갑니다. 예 에스더 자매님. 예, 오늘 네. 기도해 주실 전교수 목사님하고 한번 인사 나누시죠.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 자매님. 안녕하세요 목사님. 아이고 반갑습니다. 우리 자매님께서는 어떤 기도 제목이 있으신가요? 아네 제가 지난번에 야베스의 기도 시간에 정별숙 스님께 기도받았었는데요 네. 제가 그때 머리가 많이 빠지고 안 좋았는데요 머리가 다 회복이 됐어요 아네 어, 아, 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그리고 눈이 눈도 회복이 됐고 이랑 어. 소화력이 모든 게다 회복이 됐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네. 자 오늘은 우리 자매님 어떤 기도 제목이 있으신가요 아 제가 오늘은 아직 코가 조금 안 좋습니다. 그래서 코가요? 비염이 있거든요. 네. 아 비염. 네 비염. 음. 네 그래서 위에서 기도 받으려고 전화 드렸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그한 가지만 해도 되나요? 네 목사님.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아멘. 네. 하나님 지난번 야베스의 기도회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이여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이여 회복시켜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네. 우리 귀한 에스터 자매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랬을 때 아버지 하나님이 하나님이 모든 것을 역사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 다메니 님 축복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오늘은 아버지 하나님이 아직 되지 못한 아버지 하나님이여 하나님 이 코가 아버지 하나님 문제 있습니다. 약간 비염이 아버지 있으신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 아버지 불쌍히 여겨 주셔서 오늘도 치유의 강선을 아버지 바라여 주사 아멘. 주의 능력으로 아멘. 하나님의 능력으로 복히 아버지 치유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아멘. 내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예수물이 또 이름으로 명하노니 우리 자매님 비염은 아네. 아네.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아멘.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아멘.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아멘. 회복이 이루어질지어다. 아멘. 예수의 이름으로 회복이 아네. 이루어질지어다. 아멘. 하나님 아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역사하심을 감사합니다. 믿습니다. 아네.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자매님. 오늘... 네, 역사님. 예, 네. 아무 네. 염려하지 마시고요. 어, 지난번에 네. 치유하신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신 하나님께서 이번도 100% 깨끗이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목사님 요즘 이제 좀 아침 저녁으로는. 더위가 가신 것 같죠? 네, 아주 선선해졌어요. 예, 잠못 자고, 머리 아프고, 또 비염도 <laughs> 있으신 분들 참 고통스러웠을 텐데, 오늘 기도하는 가운데 그렇게 어려움 당하시는 분들까지도 다 아, 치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멘. 다시 한 번, 이번에는 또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에, 오늘 한번 전화하신 분한번 소개 좀해 주시죠. 네 오늘 온양온천역에 개조계 하는 박 목사예요. 박 목사님. 네네. 네아 네. 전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아, 오늘 전길수 목사만 하번 인사나는 시죠. 네, 네 목사님. 안녕하세요 목사님. 네예 안녕하세요 목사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야 네, 우리 네. 목사님은 어떤 기도 제목이 있으세요? 아 먼저 보니 그 어, 한번 정. 목사님한테 통화한 적 있는데요. 네. 네그 개축교회에 예, 모든 예, 필요한 것들이 많았는데, 네그 예, 모든 것이 다 해결됐어요. 아 할렐루야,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모든 부족함 없이 하나님이 이제 예, 모든 것다 채워주셨어요. 개축교회인데. 네, 네, 네. 아 네. 할렐루야, 네, 네. 감사합니다. 필요한 아. 게참 많으실 텐데 하나님께서 다 채워주셨어요. 네. 네, 네, 네. 하나 아, 부족함이 없이 넘치도록 채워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하나 하나님이 어습니다 오늘 어떤 기도 제목을 갖고 한번 우리 전하셨나요? 아, 예. 기도 제목은요. 이제 모든 것은 다 성으로 다 들하고 저희가 이제 제가 이제 성님 이제 제가 하나님 앞에 27년 전에 암도 치료받았고요. 그군요 받았고요? 아, 6년 전에 뇌경생 전시불수가 됐는데, 음. 근데 그것도 하나님이 완전히 이게 치료해 주셔서, 알렐루야. 제가 하나님의 주의 중으로 네. 이렇게 개척계를 네. 할수 있었거든요. 아유. 네, 그래서 짐한테 받은 하나님이 그 주신, 저는 하나님이 이제 기도원 사명을 주셨거든요. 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어, 성령님의 기름붐이 강하게 역사에 달라고, 예, 주셔서, 네. 정말 주어 주님을 믿지 않는 영혼들이 음 저를 통해서 예 기적과 이적과 표적이 아, 예 네. 나타날 수 있도록 예 부탁드리려고 전화드렸어요. 아, 네. 아 할렐루야. 아. 예 그리고 제가 목사님설 네. 림 예배가 또 10월 5일 날 있어요. 네. 네. 네, 네. 음 그렇군요. 음, 네. 그러면 그두 가지를 위해서 기도해 드리면 될까요? 예예 예, 예. 많은 아유. 분들이 예그 음. 10월 5일 날예 네. 은혜롭게 잘 마칠 시도록예 기도해 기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알겠습니다. 자 위하여 두 가지 뉴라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지난번 야베스 기도회를 통하여 우리 아버지박 목사님께서 기도 제목을 주셨는데 그때는 너무나도 힘들고 지치고 음. 어려웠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아버지 아베스의 기도를 통하여 응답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개척교회 얼마나 많은 것들이 필요합니까? 주여. 이모로, 저모로 아버지네 해야 될 것도 많이 있고 물건도 아버지 들어갈 것이 너무나 많이 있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이 모든 것을 채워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아멘. 역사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 목사님을 축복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이제 아버지 하나님이여 하나님 이제 개척교회가 이제 시작되는데 하나님. 시의 여종이 아버지 너무나 부족하고 연약해서 오늘 아버지 하나님이 하나님 앞에 간구드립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 네. 하나님 우리 목사님이 필요한 것은 권능입니다. 성령의 능력입니다. 아, 네. 성령의 강력한 기름 부으심으로 아, 네. 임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네. 아버지 하나님여 우리 목사님의 이 목회 사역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성령이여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아, 네. 오늘 이 시간 아버지 하나님에 우리 목사님 위해 하나님의 성령의 강력한 초대교회 때 사도들에게 제자들에게 부어주셨던 성령의 초자연적인 기름 부음의 역사가 우리 목사님이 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넉넉히 주의 사명을 감당해낼 수 있는 죽어가는 수많은 영혼들을 살릴 수 있는 능력의 목사님이 되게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이 마지막 때 민족과 열방과 세계 가운데서 임받으시는. 주님의 목사님이 되기 하여 주시옵소서. 아, 네. 이제 10월 아버지 5일날, 하나님 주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아버지, 예 설립 예배 드리는데 주의. 주께서 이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시고 아멘. 많은 분들 보내주시고 아멘. 하나님의 넘치는 은혜로 역사해 주셔서 아멘. 모든 것들이 자고도 넘치게 역사하여 주시고 은혜 위에 은혜로 임하여 출시 없도서 우리 아멘. 목사님을 축복해 주실 줄로 믿사옵고 복되고 아름다우신 우리 주님 예수님 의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합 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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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목사님 예. 교회 설립을 축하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laughs> 예. 아멘. 아멘. 많은 분도 아멘. 오실 겁니다. 아멘. <laughs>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목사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네 목사님. 요즘 개척하는 기회가 그렇게 많지 않은데. 아, 그렇습니다. 네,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고 능력을 의지하면서 개척하시는 목사님 참 대단하십니다. 아. 물론 아주 뭐에요 기도했더니 <laughs> 필요한 것을 다 채워주셨다. 네, 우리 야베스 기도회를 통해서 네. 하나님이 다 채워주셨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감사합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아, 이렇게 야베스 기도회를 통해서 많은 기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세 번째 기적의 주인공이 누구신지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아 전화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한번 네, 네. 아, 누구신지 한번 소개해 주시죠. 아, 네, 서울에서 목회하고 있는 배목사라고 합니다. 네, 배목사님. 네, 네. 예, 오늘 야베스 기도에 전교수 목사님 모셨는데 한번 인사 나누시죠. 아, 네, 안녕하세요. 전교수 목사님. 안녕하세요. 목사님, 반갑습니다. 네, 네 예, 아이고. 유튜브를 통해서 항상 은혜 많이 받고 있습니다. 아이고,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우리 목사님, 기도 제목은 어떤 것인가요? 아, 네, 네. 제가. 아, 개척을 한지 10여 년 전에 개척을 했고요. 네. 어, 나름 열심히 하다 보니까 이제 건강에 좀 이상이 생겼었어요. 아, 아, 아. 한 1년 전에 이제 협심증하고 여러 가지 심장에 문제가 있어서 네. 스탠트라고 하는 시술도 하고요. 아. 네. 그래서 조금 좀 지내다가 나중에는 또 이제 신장 쪽에 또 경색이라고 해서 같이 또 아, 와가지고. 예. 아그 시술을 받고 좀 요양을 하고 이렇게 있었는데요 지금은 네. 그래도 많이 회복이 되었고 네. 그래서 하나님 은혜로 감사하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이제 건강 잘 유지하고 목회 잘할 수 있도록 목사님께서 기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목사님 그러면 네. 평상시에는 이렇게 지내시는 데는 불편함은 없으신가요 예예 예. 뭐 병원에서 주는 약잘 먹고 있고요 평소에 네. 이제 운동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평소에 무리되거나 뭐 불편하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네, 정말 다행입니다. 예. 아. 네, 목회 하시는데도 참 힘드신데 네. 건강까지 이런 어려움을 겪고 계시군요. 아, 네. 그래도 뭐 감사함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목사님 아주 속히 강건해지시고 교회도 네. 도움될 수 있도록 기도 한번 해주시죠. 네, 알겠습니다. 예, 두 가지를 위해 자, 기도하시겠습니다, 목사님. 네네. 사랑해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 배목사님이 어렵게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아버지 하나님이 전화 주셨습니다. 주여. 하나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버지 개척 시작한 지 음. 10년이 아버지 하나님이 지나는데, 요즘에 음. 아버지 하나님이 개척교회가 얼마나 힘든지, 사람의 힘과 능력으로 아버지 하나님 이것이 아버지 하나님 되겠습니까 우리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옵다서 이거 저쩌다 하다보니 아버지 하나님 신경 쓸일 많고 스트레스 많고 아버지 하나님 근심 걱정이 왜 없겠습니까 주요. 하다보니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하나님 이 건강이 많이 망가졌습니다 주요. 심장도 망가졌고 심장기관도 아버지 하나님 다 부서지고 망가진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 목사님을 이 시간에 아버지 하나님 우리 주님 피 묻은 손으로로 만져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거룩한 보혈의 피의 공도로 말미암아 주요. 우리 아멘. 목사님을 예수의 이름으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의 피로 예수의 피로 깨끗이하여 주시고 우리 목사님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예수의 이름으로 깨끗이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심장과 심장 기관은 예수의 이름으로 정상으로 작동될지어다. 아멘. 아멘. 하나님 정상으로 작동되게 도와. 주시어서 아멘. 이제 남은 생애 아버지 하나님 여 강간함으로 말미암아 목회 생활이 진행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실 수없서 역사하여 주실 수없서 예수 이름으로 강간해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강간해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강간해질지어다 또한 아버지 하나님 여 섬기시는 그 교회 위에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부흥 성장 발전해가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 주시옵소서. 아멘. 그래서 우리 아멘. 목사님 하나님 앞에 날마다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 드리는 능력에 목회 목사님이 되어질 수 있도록 성령이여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오늘 주 이름을 찬양합니다. 회복시켜 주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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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네. 목사님. 감, 배 목사님. 감사합니다, 목사님. 네, 배 목사님께서 건강 회복하시고요. 네, 네. 교회도 꼭 부흥돼서. 네, 네. 간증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도 막 회복되는 것 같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멘, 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네. 정말 개척기 어려운데 또 건강까지 이루어진 네. 목회자들이 많은데 아유. 오늘 얼마나 희망이 되고 힘이 되는 기도인지 야베스의 기도를 통해서 계속해서 아, 응답의 행전이 넘치기를 바랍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또한 분을 한번 모셔서 함께 기도제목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반갑습니다. 야베스기도 네. 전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전해주신 분좀 한번 소개해주시죠. 네, 수원에 사는 김명희 집사라고 합니다. 김명희 집사님. 네. 네, 오늘. 어, 능력이 많으신 전질수 목사님께서 한번 기도해 주실 텐데 인사 나 한번 나누시죠. 네, 목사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집사님. 네. 아이고 우리 집사님은 어떤 기도 제목 이 있으세요? 네, 어 전번에 저기 제가 우울증이 좀 심해 가지고 아, 어 목사님한테 아, 기도 받고 우울증이 좋아졌어요. 아, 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예, 네, 반갑습니다. 그런데 네. 이번에. 저희 딸이 32살인데 결혼한지 8년이 됐는데 네 이혼을 한다고 그래서요 그요 얼마나 마음이 아프시겠습니까 네와 아. 그 따님을 위해서 한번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을 가져야 되겠네요 네. 음. 네자 그러면 우리 집사님 그것만 위해서 기도해 드리면 될까요? 아 그리고 제가 섬기는 교회가 네. 지금 재정적으로 좀 힘이 들어요. 아 네. 섬기시는 교회. 예, 네. 그래서 좀그교회 재정을 위해서도 좀 기도 부탁을 드립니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두 가지를 위해서 제가 기도해 드리겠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네. 네. 사랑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와 사랑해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 시간 아버지 하나님 우리 김명희 집사님을 통하여 기도 제목을 살아 계신 하나님 앞에 올려 드립니다. 주여 아멘. 하나님 이 기도 제목을 받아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집사님이 아버지 하나님이요. 선택의 아버지 하나님이요. 정말로 하나님 아버지 옳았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 제목을 올려 드리오니 하나님 아멘. 주의 딸의 아버지 하나님이 기도 제목을 받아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딸님이 결혼하신 지 8년이 넘었는데 주여. 아버지 하나님이요. 건강하고 아버지 젊은 사람인데 하나님이 아버지 정말 하나님께서 이제 아버지 하나님이여 좋은 사람을 만나게 하시고 아버지 그리함으로 여기까지 살아왔는데 하나님 이혼의 위기라는 것이 왔습니다. 주여. 우리 아버지께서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멘. 부모님의 심정으로 말미암아 얼마나 가슴이 무너지고 망가지겠습니까? 아멘. 하나님 오늘 이 시간도 우리 집사님의 마음을 헤아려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혼을 막아야 될 텐데 이혼만을 막아야 될 텐데 하나님 어찌해야 될지 알지 못하여 하나님 연약하고 나약한 이 종에게 아버지님이여 야베스의 기도에 아버지 기도 제목을 올려드립니다. 아, 네. 하나님 하실 수 있다면 아버지 하나님여 우리 집사님의 이 아버지 하나님 여 따님 이 이혼을 막아줄 수 없어서 아, 네. 하나님은 아, 네. 능력 있으시오니. 능력이 있으시오니 아, 네. 막아주시고 이 가정의 아버지나님의 딸님 가정에 막힌 모든 문제가 해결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 네. 남편에 막힌 모든 진영. 문제 진영. 아버지 사랑하는 딸의 아버지 어떤 문제가 있는지는 우리는 알지 못하오나 하나님은 아멘. 아시는 줄로 믿사오니이 가정의 딸님 가정이 모든 것들이 아버지 하나님여 이이 시간 이 시간 예수 의 이름을 사용할 때 아버지 모든 것들이 풀어지고 끊어지고 자유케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 주시옵어서 내가 나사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예수 그리스 이름으로 명하노니 살아가는 우리 집자님의 딸님의 가정을 불 아버지 불쌍히 여겨 주사 모든 악한 원수마귀 세력들이 예수 이름으로 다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혼을 하게 하는, 그렇게 하게 만드는 모든 악한 원수마비 세력은 내가 예수 그리스 도 이름으로 저주하니 딸인가정에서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아멘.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아멘. 아멘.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아멘. 하나님께서 장세기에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결혼하게 하신 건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나누지 못한다고 말씀했습니다. 주여. 어느 누가 나누겠습니까? 하나님. 하나님에는 아무도 안 됩니다. 아버님 네. 절대로 아버지, 하나님의 이혼이 막아지게 네. 하시고, 아버지, 우리 집사님의 눈물을 받으시고, 이제 네. 이 가정이, 딸님 가정이 예수 이름으로 회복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네. 네. 축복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네. 우리 또한 네. 아버지, 김 집사님, 아버지 삼기시는 하나님의 그 교회, 아버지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네. 우리는 네. 그의 아버지 형평과 그 교회 형평과 절지는 알지 못하나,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고 주여. 아버지 하나님이여 모든 막힌 문제가 해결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 이름으로 물건의 문제가 풀어질지어다. 아멘. 해결되게 될지어다. 아멘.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풀어지게 도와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축복하여 주실 줄로 믿 싸우며 복되고아름다우신 우리 주님. 예수 이름받 맞도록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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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명희 집사님. 네. 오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아, 따님 가정도 안정되고. 아. 또, 섬기는 교회에도 재정의 기름 부음이 넘쳐날 줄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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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집사님. 네, 감... 아, 목사님. 참, 가정의 자녀를 통해서도 어려움을 당하는 시청자분들이 얼마나 많이 있겠습니까? 정말 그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네. 시간 좀 마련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마지막으로, 음, 나라 민족을 위해서, 어, 고통을 나가고 있는 가정을 위해서, 또열방의 모든 사역자들의 사역을 위해서, 한번 마지막으로 기도 네. 부탁드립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오늘 아버지 하나님의 우리 야베스의 기도회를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여 간구하는 모든 분들, 이 시간에 아버지 하나님이여 TV 앞에서 인터넷 앞에서 아버지 하나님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모든 분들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이 시간이 아버지 기도하시는 모든 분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먼저는 이 나라와 이 민족 이 백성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만 백성들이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구원받는 구원의 백성들로 하나님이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모든 백성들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앞에 무릎을 꿇게 하시고 영원히 구원받는 하나님 영혼이 구원함을 받는 축복의 백성들로 하나님 삼아 주시옵소서. 아멘. 특별히 아버지 사탄 마귀로 고생 많으 아버지 고생하는 모든 분들 가운데 사탄 마귀의 세력이 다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다 내가 나사는 예수 그리또 스 이름으로 명하노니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지금 시청하시는 모든 시청자분들 가운데 오 할렐루야 할렐루야 원수 마귀 세력은 다 떠나갈지어다 아멘. 원수 마귀 세력은 다 떠나갈지어다 아멘. 가정을 붙들고 있는 심령 심령을 붙들고 있는 어둠의 권세는 예수 이름으로 사라질지어다 아멘. 예수의 몸 떠나갈지어다 예수의 몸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아멘 또한 아버지나님이요 하 아픈 데 있으신 수많은 아버지나님 하 우리 성도님들 계십니다 아버지 머리끝부터 이 시간에 발끝까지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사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믿습니다 아멘. 믿습니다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머리끝부터 지금 주. 발끝까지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주요. 할렐루야 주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할렐루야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아멘. 야베스 기도회가 더욱더 번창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는 더욱더 능력의 축복의 이 시간이 되어지게 도와주실 줄로 믿가오며 복되고 아름다우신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목사님 목사님 오늘도 아주 충만한 은혜에 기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아, 야베스의 기도를 통해서 많은 응답을 해주실 수 있습니다 아, 네. 오늘도 수고해주신 목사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목사님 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구TV 야베스의 기도를 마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